이 형제가 자동차를 포드보다 싸게 만들어 팔았다고 헨리 포드가 굉장히 칭찬을 했었다고 합니다. 요거도 나중에는 이렇게 접을 수가 있어요. 요 천막을 뒤로 걷고 유리는 앞으로 이렇게 제끼게끔 이렇게 고정장치도 있고요. 지금은 전부 다 이제 숫자나 디지털로 계기판을 보지만 예전에는 요걸 이걸로 이제 속도 조절을 하거나 그렇게 하는 거예요. 그래서 완전 기계식 아날로그식 속도 조절기예요. 그리고 여기 보시면 바퀴도 옛날 마차 바퀴가 이렇게 들어가 있고요. 여기는 이제 나무로 돼 있어요. 그리고 나무 위에다가 쇠를 한 겹 더 떼어서 마차 바퀴를 썼는데 그 위에다 한 겹 더 해서 여기 주 다이아, 공기 넣는 다이아를 또 설-, 장착을 했고요. 그리고 이쪽에 보시면 이렇게 옛날 차들은 이렇게 레버가 있어요. 이렇게 이 레버를 이렇게 눌러서 힘을 줘야지만 엔진을 돌릴 수가 있었어요. 그래서 이걸 돌려줘야지만 엔진에 시동을 걸 수 있는 그런 장치가 이렇게 나와 있어요. 요걸 이제 스타트 레버라고 그래요. 그거 빼고는 이제 전체적으로 보면 요런 모양이나 요 밑에 스프링, 판 스프링이라고 그러는데 저런 스프링들은 이미 마차에 있던 걸 그대로 이제 다시 이용한 것들이에요. 그래서 이런 방향 조향 장치 돌리는 거나 이런 거는 이제 마차 모양에서 좀 더 추가를 된 거죠. 그래서 저걸로 이제 핸들을 돌릴 수 있게 되었고요. 그리고 요 뒤쪽으로 와보시면 여기도 이렇게 판 스프링을 이렇게 대놨네요. 보통 지금 화물차들은 아까 앞에서 본 것처럼 앞뒤로 해놓거든요. 그런데 요거는 뒤에 축은 어차피 따로 움직이는 게 아니니까 하나로 이렇게 연결해 놨고요. 그리고 여기 자세히 보시면 요게 바깥에 기계 장치가 이렇게 하나가 있는데 요게 요새 말로 하면 브레이크예요. 브레이크 패드 같은 건데 옛날에는 요게 드럼이라고 해갖고 저걸 당기면 이게 오므라들면서 바깥에서 잡아주는 장치예요. 그래서 이게 옛날에는 브레이크가 바깥에 있었어요. 좀 특이한 구조죠. 그래서 보통 이런 차.